안녕하세요, 보입니다. 오늘은 2대3을 이겨버렸습니다. 1라운드인데 너무 패작러적인 사람이 많았거든요. 그냥 졌으면은 뭐 속으로 욕하고 말았을 것 같은데 이겼으면은 유추 각오를 사용할 수가 있겠죠. 저는 행크가 좀 안 던져주길 바라는 마음을 일단 울어줬습니다. 그냥 뭔진 모르겠지만 내가 잘못했다면 미안해 이런 마인드인데 전 처음 보는 사람이거든요. 진짜 모르겠어요. 일단 열심히 게임합니다. 그레이랑 저랑 같이 공슛을 일단 공 빼주고, 솔직히 게임이 답대가리가 없더라고. 이거 한 명 없고 상대 궁배율 높은 타라체스터인데 어떻게 나온 거야? 타라체스터인데 행크가 계속 공 채워주니까, 야, 그레이 센스 너무 좋았는데 여기? 어이 뭐야 이거. 오 나이스. 이거를 일단 동점 만들어냅니다.
하이퍼차지.
자, 하차공 이거는 진짜 피할 수가 없어요. 하차공이 뭐 게임 시작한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타라 하차공이 나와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거 진짜 무조건 승리 플랜이 그거야. 상대 타라공 생기기 전에 끝내야 된다. 이 그레이가 말 안 되게 해줬죠. 네, 상대도 이거 먹히면 안 되는 각인데 좀 많이 방심했던 것 같고 하차공으로 턴 한 번 더 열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가 한 골을 못 넣고 졌습니다. 어떻게 이겨요 이걸. 우리 행크 형님 말한데 왜 던지는 거야? 자, 2라운드. 아니 그냥 게임 나가면 AI라도 될 텐데 게임도 안 나가. 그냥 계속 관망하고 있어. 이거 뒤에 있는 벨한테 강화평타 잘 맞춰뒀죠? 타라도 맞춰두고 어떻게 수비를 해냈습니다. 여기서 행크 형님이 보시면은 왠진 모르겠지만 다행히 평타 한 대를 쳐줘요. <laughs> 덕분에 잡아냈고 좋습니다. 자, 그레이 가드 너무 좋았고,
안녕하세요.
타라공 이거 진짜 개무서움. 이거 말이 안 돼. 이거 제가 피해서 넣으려고 했는데, 아니 이거 그림자들이 앞대가리가 없어. 이거 비단일 공격인데 면상 앞에 3명 소환돼 있으니까 할 게 없습니다. 어떻게 사는데 이거. 그림자한테 졌어 나.
어떻게 이겨 이거. 한 골 먹히고. 네, 행크 형. 자, 하자. 그든 야, 그레이 하차공 이거 세이브 기가 막히죠. 그레이 형님 골가 아주 날카롭게 봐줍니다. 진짜 너무 좋아요. 타라 하차공 시작하자마자 날아오는데 다행히 행크한테 1인궁을 박아줘가지고 체스터 하차공도 날렸어요. 여기서 너무 방심했죠 지금. 우리가 2대3이라고 많이 방심했어. 여기서 행크가 이제 궁 채우러 가더라고. 상대 궁 채워주러. 아니 주유소예요 주유소. 이기지 못하게 궁까지 채워줘 버리니까. 여기서 그레이 궁 안 들어가요. 기대하지 마세요. 어떻게 이겨 이걸. 자, 패스 받고 수비 잘해. 제가 화면 못 들어가 죄송해요. 그래서 벨이 공 잡고 공 이렇게 차는데 안 들어가죠. 행크 지금 포탑이에요 포탑. 여기서 비슈팅각 말안되게 골 해주고 좋습니다. 현재 어찌저찌 2대1로 앞서고 있는 상황. 체스터 하차공 이거는 답이 없어요. 근데 막았죠? 안 막았죠? 아, 양심적으로 이 정도 하면은 좀 게임 돌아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는? 그래서 비하차공으로 한 턴 봅니다. 자, 뒤에 있는 벨 잘 때렸고 그레이가? 와, 진짜 이거 감동 실화야 이거. 한 라운드 땄어. 이거 감동 실화야 진짜. 말이 안 돼. 이거 어떻게 한 거야. 다음에 3라운드입니다. 3라운드. 와, 이거 진짜 어떻게 딴 건지 모르겠네요. 뺑뺑이 돌려주고 따다다닥. 자, 이거 잘 맞고 갔어요. 디테일로. 아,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돌아가? 카드 한 대 벽 뒤로 피해가지고 카드 날아온 거 피한 다음에 공 잡는 디테일. 패스 잘 줬고
안녕하세요.
행크 형 지금 공 주유해주려고 대놓고 갔고 상대도 알고 안 죽여요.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는? 이렇게 열심히 해주는데. 자, 이거 행크 또 시작하자마자 없어졌고 타라 타공 턴인데 그레이 형님 진짜 그레이 형님 우리 숭배합시다. 이거 찬양해. 이거 이름 어떻게 이거 일단 찬양해요. 숫자 5 그레이.
나이스. 막막하죠. 이거 앞길이 이제 한 코인밖에 안 남았습니다. 근데 솔직히 답이 없다고 느꼈어요. 타라 궁도 있고 체스터 하차궁 있고, 심지어 타라 하차궁일 거예요 저거. 아니네요. 체스터 하차궁 강화딱밤 잘 맞췄고, 이거 진짜 아다리 잘 들어갔고, 그레이 형이 그 와중에 이거 빛그레이 뭐야 이거 하차궁 이거 패턴 외워가지고 피한 거 보여요? 야, 빛그레이 말이 안 돼. 이거 개잘해 이 사람. 뭐야, 누구야? 프로필 보니까 마스터 2 현지인 같던데 이번 판만은 진짜 스탯 한 판 안 부럽게 잘해줬습니다. 이거는 솔직히 이 그레이여서 이길 수 있던 판 아닐까? 와 이거 와 아니 개잘해. 자, 54초 남았고 상대 지금 싸워요. 포지션 망가졌어요. 싸우다가. 이건 뭐예요? 22kill 8death에 1kill 19death. 야이씨, 1kill 19death는 어? 이건 아니잖아. 우리 게임할 때 뒤지지 말고 열심히 해와요. 아, 그리고 반전으로 보여준 거 말고 인게임적인 부분에서 마지막 부분만 대충 보여드리자면은, 여러분들이 고구마 엔딩으로 끝나지 않도록 마지막에 하나 더 준비했습니다. 따봉에다가 이거 신고 못 참긴 해. 이거는 솔직히 진짜 신고해도 할 말이 없어요.